따라라라라. 이 세아님이 어느 서비지 이걸 알아야지 키우는데. 무슨 서버지? 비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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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숍. 음. 어서오세요. 아, 예, 수삼. <laughs> 수삼 보고 왔어요? 수삼 어떤 거? 아, 영상? 수삼 영상? 수삼 영상 보고 왔어요? 게임 소리 너무 크죠? 잠깐만 기다리세요. 아, 네네네. 오늘 좀 많이 늘었어요. 세아님이 좀 많이 늘게 해가지고. 예, 많이 늘었어요. <laughs> 익은배 검색했다고? 감사합니다. 비숍? 비숍? 안 그래도 일 렙부터 좀 키워봐야 될 것 같아서 뭐를 키워야 될까요? 이거 혹시 나이트크로우 하세요? 하시나?
음... 잠깐만요. 화면이. 네, 익은배 맞아요. 익은배. 안녕하세요. 어서 들어오세요. 뭐를 켜야 되지? 뭐를 켜야 돼요 이거? 나 이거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여기 소리 좀 낮출게요. 이거 인게임 들어가서 소리 낮춰야 되는 거 맞죠? Warrior, Swordman, Hunter. 오우, 좋다. 활쟁이 키워볼까? 일단 힐러를 하라고 했으니까 힐러를 한번 해볼까요? 힐러 성질날 것 같은데? Swordman이 양검이라고? 워리어가 양검 아님? Swordman이 양검인가? 일단 힐러를 키워볼게요. 힐러를 적응해야 되니까 힐러를 해볼게요. 외형은 좀 무식한 걸로. 아이고 좋다. 좋고요. 이건 뭐 성기사. 일단은 본수업 넘어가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것은 처음이군요. 저는 클레멘스.
이게 잠깐 우리 게임 영상에서 이거 좀 빨리 좀 소리를 좀 줄입시다. 소리를 너무 커. 자, 어우, 야, 그래픽 좋다? 뭐냐? 메뉴, 옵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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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정, 설정, 전투 기능, 유아이, 편의. 이거 그건 안 돼. 창모드는 안 돼요? 창모드는 안 되나? 창모드 되죠? 카메라 편의, 알림, 전투. 조금만 볼게요. 저 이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전 풀서밖에 안 해봤거든. 조금만 볼게요. 잠깐만. 금방 적응할 겁니다. 네. 아, 창모드 되네. 창모드는 뭐 똑같은데? 뭐가 틀려? 사운드 오케이. 됐고, 됐고. 소리 됐죠? 영감?
나 영감 맞지? 나이가 좀 많죠? 영감 맞지? 니 몇 살인데? 니 몇 살인데요? 에? 엘레노 나이트에서 캐릭 구하셔야 하면 엘레노 나이트에서 양검이나 상검 창. 엘레노 나이트? 엘레노 나이트가 지금 세아님 있는데요? 지금 세아님 있는 데가 엘레노 나이트? 음, 됐고. 전투. 이거 뭐 화면 흔들리던데. 흔들리게 하면 안 되는데. 기능. 파티 초대 파티 소환 연출 거리기 사용하는 카메라 이렇게 찾았고 됐어. 어우, 좋다. 음.
오셨습니까? 당신의 나이트 크로우는 언제나 성장을 멈추지 않죠. 당신이 자리를 비운 동안 저도 제법 바빴습니다. 우선 한 가지 자랑해보자. 글라이더를 새롭게 개량하는 데 성공했어요.
엘레노 나이트가 세아님 서버라고? 거기 힐러가 부족하다고? 이거 왜 이렇게 멀리 뭐 움직이 샀냐? 왜 이래?
자리를 조금 옮겨서 마저 이야기할게요. 아빌리우스는 아름다운 곳이더군요. 아빌리우스는 아직 나이트 크로우의 세력이 약하죠. 그렇게 둥지 틀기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음, 공소.
아나더튜브뷰어님 어서오고요.
어서오세요. 근데 뭐야, 트위치가 안 켜있는데 왜 트위치가 켜져 있지? 잠시만요. 음, 그러려고. 일단은 자동사용 켬? 아, 눌러서 자동사용 키라고. 아, 이렇게? 오케이.
땡길 필요 없네.
글라이더뿐만 아니라 다른 분야도 성과가 있었죠. 대작, 세공, 연구.
스킬은 K겠지?
빠지는 것 없이 말입니다.
스킬 땡기는 것도 있나?
우리 나이트 크로우가 어디까지 성장할 수 있을지 요즘은 그 가능성에 대해 생각 중입니다. 물론 당신도 우리의 성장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스킬 못 땡기나? 이렇게 땡기나?
당신은 나이트 크로우에 있어 중요한 인재입니다. 저는 타인에게 함부로 신뢰를 주지 않습니다.
스킬 어떻게 땡겨? 사용 스킬.
부디 자부심을 가져주시기를.
여기서 이렇게. 뭐야? 아, 이렇게? 오케이. 여기서 이렇게 내린다고? 오케이. 자, 얘가 좀, 음. 아니요, 수사의 부주 하기로는 안 했어요. 수사의 부주를 하기로 했었는데 생각해 보니까 조금 제가 담지 못할 그릇 같아서 수사의 부주는 못할 것 같다고 얘기를 했어요. 얘기, 얘기는, 얘기는 굳이 안, 안 했던 것 같고,
새 임무의 의뢰인이 누구인지 미리 말씀드리죠.
얘기보다 일단 세아님하고 얘기를 했죠.
당신도 모르는 사람은 아닐 겁니다.
저요? 마흔네 살.
바로 신트리에스테 공국의 신 브란트님입니다.
마흔네 살. 영감이지, 영감. 영감이지.
나이트 크로우에 직접 의뢰를 하셨더군요.
수삼이가, 내가 원래 수삼이를 되게 좋아했어요. 방송에서. 재밌잖아, 수삼이가. 그러고 또 예의도 바르고. 수삼이를 되게 좋아해가지고 수삼이하고 같이 해보고 싶었는데
사실 저는 심정이 상당히 복잡한 상황입니다.
또 다른, 다른 분이 또 걸려가지고.
아무래도 높으신 분의 일에 엮이는 건 좋지 않죠.
<laughs> 알잖아. 다른 분이 걸려가지고.
물론 나이트 여기까지만 하고 돌아가도록 하죠.
아, 삼십 대인 것 같아, 같았다고? 아유, 감사합니다. 관리를 많이 받고 있어요.
마을에서 가스파르 씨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관리를 많이 받고 있어. 그러고 뭐 지금 몇 명 안 계시지만 아까 수현님하고는 제가 사과를 다 했습니다. 제가 자, 잘못한 부분이니까 사과하고 사, 사과하고 그 다음에 얘기 다 하고 다 했어요. 제가 죄송했죠. 미안하다고 사과도 드렸고 그랬습니다.
마침 신왕께서 아빌리우스에 당도하신 모양입니다.
이건 뭐예요? 이건 뭐예요?
때를 잘 맞췄군.
이벤트 시간 전에 번영의 땅, 번영의 땅 사용 시 삼십 분 충전이 가능합니다.
기사단 행렬이 막 시작되려는 듯한데요.
이건 일단 필요 없을 것 같고.
의뢰인을 미리 돕는다 생각하고 한번 보시죠.
뭐 시-, 어렵지 않네. 쉬운데요? 패키지가 뭐 있는데? 이거냐? 패키지가 어딨어?
아주 화려한 행차.
아, 이거? 이 공사하는 게 십일만 원짜리 네 개 사야 되는 거야? 네 개 사야 되는 거예요? 십일, 네 개, 네 개 사야 되는 거예요? 음. 음, 이걸 다 사야 되는 거야? 어휴, 돈 많이 빨아간다. 뭐야, 탈 것은 뭔데?
신앙은 광장에 있다네.
탈 것도 있어?
기사단과 함께 있으니 될 걸세.
개똥 같은 거 주네. 잠깐, 이거 껴야 되잖아. 나 지금 장갑도 없는데 왜? 귀환은 일찌감치 꼽아놓고 죽을 수 있으니까. 강화도 할 수 있고, 오케이.
멈춰라!
신분 증명을 요구당했다고. 음, 경비대장에게 연락을 보내놓도록 하지.
혹시 오신 분 구독 안 하시면 구독 한번 해주실래요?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나이트 크로우의 손자로군.
구독자가 많이 늘긴 했는데요. 너무 고맙게 시아님 덕분에 너무 많이 늘었어요. 일단 뭐가 되든 해볼까요? 뭐 어려운 건 없는 것 같은데 아직까지.
아,
그냥 뭐 캐스터 밀면 되잖아.
나이트 크로우의 용병이 왔는가? 나이트
이거보다 이제 실전에 이제 전투가 문제겠죠? 그지? 다 사지 말고 필요한 거 사셔야 할 텐데 저도 게임하는 건 어, 필요한 거면 사야죠. 필요한 거면 사야 되는데 음 뭐가 필요한지 모르겠어. <laughs> 사실 뭐가 필요한지 모르겠어.
우리 신왕께서 무엇을 부탁하셨습니까?
아직까지 처음이라서. 뭐 가르쳐 주겠지 나중에.
사람을
뭐가 필요하고 뭐가 사야 된다 이런 거 얘기해 주겠지.
글라이더를 찾으러 왔다고?
뭐야 이거.
자네만 준비됐다면 임무는 바로 시작할 수 있다네. 클레멘스가 신경을 많이 써두었다지. 아벨리우스 성채 외곽으로 가보게. 루카가 자네를 기다리고 있을 테니.
다들 누구 보고 오셨어요? 누구 보다가 오셨어요? 누구 보다 탈것 스펙 기본 전수. 음,
글라이더는 무사히 전달받으셨군요.
뭐 돈도 주는 거야? 돈을 이렇게 많이 줘? 좋은데
비행장에서 발을 내딛기 전에.
여기서 어떻게 하는 거야? 여기서? 여기서 뭐를 눌러야지? 아, F를 누르면 이렇게 되는 거 떨어지는구나. 오케이. 아, 탈 것이 이거야? 설마 탈 것이 이 말이야? 탈 것이 이거예요? 세 본 사람, 팔, 탈 것이 이거야? <laughs> 너무 좋고 깜짝 놀랐네.
근방을 떠도는 수상한 청년이 있었냐고?
아, 세아님 좋죠. 세아님 좋더라고. 사람이 좋더라고. 일반 공격도 넣어야 되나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일반 공격은 안 넣어도 될 것 같은데? 일반 공격은 안 넣구나. 굳이 일반 공격은 넣을 필요 없네. 이거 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아, 이거, 이거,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아, 빼려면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아, 탈 것이나 무기외양 신화까지 있음. 누가? 아, 세아. 세아님요. 네, 안녕하세요. 팔, 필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이거 아, 아깝다. 육십몇 프로였지? 필달님 어서오고 어서오세요. 이거 힐러랑 법사랑 틀린 거 맞죠? 수사님 방송 보니까, 수사님 방송 보니까 마법봉이랑 힐러는 틀리던데, 그죠? 일 랩부터 한번 켜봅시다. 화면 어때요? 소리 어떻고 괜찮나요? 게임 소리 어때요? 좀 키워드릴까요? 마법봉이 힐러, 지팡이가 법사. 지금 내가 끼고 있는 게 뭔데? 지팡이, 아 이게 법사. 오케이. 괜찮아요? 오케이. 오우, 그래픽 좋다. 음. 다들 어서와요. 그래갖고 자꾸 금배가 아니고 저는 익은배, 익은배, 은배, 은배, 은배라고, 은배라. 왜 자꾸 금배라고 그래? 뭐야 이거 그냥 가만 놔두면 되잖아. 다들 어서오세요. 어서와요. 센데? 너무 센데? 패키지를 뭐를 사야 되지?
지금 여기엔 패키지 사면 안 되잖아. 일단 이거는 연습용. 연습용. 그지? 이거는 내가 나이트 크로우를 적응할 수 있는 연습용. 뭐야 이거?
까마귀 횟대로 지령서를 보내.
왠지 뻘건데 무서운데? 무서운데? 아까 님들 아까 세아 방송에서 제가 좀 무례했나요? 좀 무례했어요? 좀 그랬나? 되게 방송 보면서 되게 걱정되더라고. 괜히 수야님한테 제가 실수한 게 아닌가 그렇고, 뭣도 아닌데 괜히 피해주는 게 아닌가 그렇고 좀 그렇더라고 많이. 수삼이 형이 전화했을 때, 아, 내가 그냥 끄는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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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거는 나도 좀 무례했다고 생각하긴 했어요. 근데 수삼이가 더 무례하게 했어. 아침에 방송 세아, 세아, 세아 방송 못, 못 봤죠. 훌라님 아침에 세아 방송 못 봤죠. 물론 방방바긴 한데 수삼이가 세아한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그 씨발놈이, 아, 그 욕은 안 했는데 그 새끼 가진 것도 좆도 없고, 가진 것도 좆도 없고, 건물 가진 것도 다 구라고, 통장에 삼백만 원, 돈 백만, 아, 돈 십만 원도 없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 내한테. 나는 솔직히 방송